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수식으로 승패를 예상하는 셰프진입니다. 자, 텍사스 대 애리조나 경기부터 갑니다. 시간이 없는 관계로 거두절미하고 저런 이런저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 어제 제 해외 축구는 거의 다 맞았죠. 해외 축구는 어, 승패 예상 거의 다 맞은 것 같습니다. 하나인가? 마지막 소시에다드 경기만 제가 결과를 못 봤는데 거의 다 맞은 것 같습니다. 자, 텍사스 대 애리조나 경기 오십오 대 사십사입니다. 이 경기는 텍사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휴스턴 대 샌프란시스코입니다. 육십이 대 삼십팔이라는 결과 승패값이 나왔습니다. 이 경기는 샌프란시스코 프랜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샌디에고 대 신시내티입니다. 육십구 대 삼십일이라는 결과 수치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. 이거는 누가 봐도 샌디에고입니다. 샌디에고. 그죠? 샌디에고로 몰릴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. 이 경기. 샌디에고 승으로 잡되 마인승 조심하시고, 저는 샌디에고 갈 바에 그냥 신시내티 프랜승 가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. 템파베이 대 피츠버그 경기입니다. 육십사 대 삼십오라는 결과 수치를 받았고요. 자, 피츠버그 프랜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이애미 대 애틀란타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마이애미, 마이애미 프랜승으로 한번 볼게요. 자, 워싱턴 대 시카고 컵스입니다. 삼십육 대 육십삼이라는 승패값이 나왔고요. 워싱턴 프랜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키스 대 클리블랜드 경기입니다. 사십삼 대 오십육이라는 승패값이 나왔습니다. 양키스 프랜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스턴 대 어, 토론토 경기입니다. 오, 사십삼 대 오십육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. 어, 이 경기는 어, 굉장히 비등하게 결과 수치가 너무 나와가지고 좀 애매합니다. 허나 이제 토론토 승, 보스턴 프랜승 두 가지로 갈라진다고 말씀드릴게요. 괜찮은 거죠. 보스턴 승이 낫지 않나 싶어요. 저는 이렇게 갈라지면. 시카고 화이트 대 미네소타 경기입니다. 오십칠 대 사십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시카고 화이트 프랭승 봅니다. 캔자스시티 대 볼티모어 경기입니다. 사십일 대 오십팔이 나왔습니다. 캔자스시티 승, 역배승, 프랜승 보겠습니다. 세인트루이스 대 에인절스 경기입니다. 사십 대 오십구 에인절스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콜로라도 대 밀워키 경기입니다. 사십육 대 오십삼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이 경기 예, 콜로, 콜로라도 프랜승 볼게요. 오클랜드 대 시애틀 경기입니다. 삼십칠 대 육십이 시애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축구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아탈란타 대 스페치아 경기입니다. 육십팔 대 십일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아탈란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유벤투스 대 레체 경기입니다. 오십구 대 어, 십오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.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저기 레체가 유벤투스를 비긴다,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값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개인적으로. 응? 근데 왜 무가능성이 있다고 나오죠? 아, 이게 웃기게, 웃기게 나오네, 결과값이. 이 경기, 하, 참. 무가능성이 있다고 나왔습니다. 일단 저는 레체 프랜승 일단 잡아두고요. 이 점 오 프랜승이면 좋겠는데. 살레르니타나 대 피오렌티나 경기입니다. 이십일 대 오십삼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. 음, 이거는 피오렌티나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프도리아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. 이십이 대 오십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. 이 얘기는, 어, 토리노 승이 낫지 않나 싶습니다. 발렌시아 대 비야레알 경기입니다. 삼십사 대 삼십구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이 경기 음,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, 어, 무가 나오는 게 맞지 않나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어, 이 경기 비, 근데 비야레알이 간신 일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습니다. 비야레알 승 한번 볼게요. 슈투트가르트 대 프랑크푸르트입니다. 사십 대 삼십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어, 이 경기 무가 굉장히 가능하다는 결과값을 주고 있습니다. 예, 무가능성이 굉장히 있어 보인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, 슈투, 프랑크푸르트 프랜스 살짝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. 추천은 안 드릴게요. 자, 라치오 대 사수올로 경기입니다. 오십육 대 십팔, 십팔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. 라치오 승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씨 밀란 대, 어, 크레모네 경기입니다. 에이씨 밀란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몬차 대 로마 경기입니다. 이십육 대 사십사.
음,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어, 몬차 프랜승이 좀 끌립니다. 개인적으로 몬차 프랜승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베로나 대 인터밀란 경기인데 십칠 대 오십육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뭐가 굉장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인터밀란 승 바로 보겠습니다. 자, 브레스트 대 낭트 경기입니다. 사십사 대 이십팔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. 음, 이 경기는 브레스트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헤타페 대 셀타비고 경기입니다. 삼십팔 대 이십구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. 음, 헤타페의 승사이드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참고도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소소하게 좋은 결과값이 있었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